Chitty Chitty라는 저희 데뷔곡이자 타이틀곡이 남았는데요.
음.
저희 메인 댄서 조아라 양이 포인트 안무를 알려주신다고.
네.
알려주신다고.
포인트 안무 알려드리기 전에 저희 Chitty Chitty는요, <laughs> 빠른 템포와 신나는 멜로디 그리고 중독적인 후렴구가 인상적인 곡인데요. 안무가 한번 커거든요. 제가 그 안무 앞에 나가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노래 불러주세요.
자, 하나, 둘, 셋, 넷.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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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Chitty Chitty.
감사합니다.
네, 그것뿐만 아니라 저희 조아라 양이 N행시 장인까지 맡고 있거든요.
오, N행시 장인까지.
비공식 N행시 장인인데요. 장인이라는 타이틀을 제가 지어서 살짝 쑥스러운데요. 어떤 N행시를 보여드리면 좋아하실지. 여기가 대전이잖아요, 여러분.
네.
그래서 대전으로 이행시를 해볼까 하는데 여기 계신 관중분들께서 대전으로 이행시 보답해 주신다면 제가 엿, 엿 아니면 가평자젓을 선물로 드릴게요.
가평자녀.
그러면 저부터 대전 운 띄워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대.
대왕폐하 납시오!
하나, 둘, 셋, 천.
하나, 둘, 셋, 천!
전하, 아래옵기 항공오나 플로리아가 대전에 떴사옵니다. 대전분들의 눈과 귀는 플로리아를 향해 집중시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혹시 대전으로 보답하실 분 계신가요?
그럼
가평 장려술 드립니다.
가평 잔엿! 어!
어, 대전!
혹시 친구 대전이요.
가장 먼저 손을 드신
네, 대전으로. 은, 대. 대전에서 전. 아, 전 세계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플로리아를 만났다고.
와!
어, 너무 감동이에요.
감동적인.
이게 나올 수 있는
대전에서.
이게 바로 대전의 센스인가요, 여러분?
세상에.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이래서 대전 대전 하나 봅니다, 여러분.
아, 진짜.
와, 대전의 미래는 밝아요, 여러분.